레위기 이 장에 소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소제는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헌신입니다. 그래서 이 소제는 일반적으로 번제 이후에 드려집니다. 물론 소제만 따로 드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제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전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가 자신은 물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또 기억하고 기념하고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소제를 통하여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라는 것을 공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소제를 드리는 예배자는 그래서 일일 양식, 빵, 떡을 가지고 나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없으면 우리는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시대에 나오는 이 빵, 이 떡을 드린다는 것은 나의 생명을 드린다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가진 것, 그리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요 고백입니다. 그래서 소제는 헌신입니다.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헌신입니다. 또한 소제는 기념, 기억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소제를 드림으로써 내가 받은 것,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다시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이시요 섭리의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기 이 장과 동일한 이 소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소제를 드릴 때 제사장이 어떠한 일을 해야 되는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네 가지로 보면 먼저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소제를 드릴 때 예배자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배자가 이 소제를 드릴 때 경외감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냥 마치 그냥 기분 내는 식으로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엄숙한 기쁨이 포함됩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하나님은 회막을 중심으로 경외의 활동을 하라 명하십니다. 경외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주의 성막, 이 주의 회막으로 들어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것입니다. 만나서 무엇합니까? 교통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한 것이죠. 그러므로 예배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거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거룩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배자가 회막으로 들어가서 체험하는 제일 번의 것은 거룩이요, 이 번은 거룩의 기쁨입니다. 셋째로 이 십칠 절에 소제 중에 가장 작은 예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넷째로 소제에 남은 것은 제사장들이 먹습니다. 이것은 사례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 소제를 다 받아들여셨다라는 상징으로 제사장이 먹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네 개의 이 교훈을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소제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소제는 예배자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자신을, 재산과 몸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제를 통하여 이 모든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공적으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제는 하나님께 대한 예배자의 헌신과 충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라고 공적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제는 우리가 받은 모든 것, 우리가 빚진 모든 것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공적 표시입니다. 두 번째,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예배 목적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과 교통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어떻게 드려야 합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이 구약의 소제는 자신의 소유, 특별히 자신의 양식, 생명과 같은 양식을 드림으로써 자신을 드리는 자기 헌신을 의미하지만 사실 이러한 자기 헌신은 한시적입니다. 그래서 이 소제는 날마다 늘 드려야만 합니다. 끊임없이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극히 잠정적인 소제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궁극적인 소제는 무엇입니까? 이 궁극적인 소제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기억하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붙잡히시던 날 밤, 주께서 떡을 떼어서 하늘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 기도하고 떼어 나누어 주시는 것 기억하십니까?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대속 제물로 주신다는 상징입니다. 예수께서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대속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온 인격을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하여 우리 대신에 대속 제물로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떡을 떼고 나누어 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스스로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의 성찬에 나가는 것을 그래서 은혜의 수단으로 나아간다라고 표현합니다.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기뻐하고 함께 나누는 것이 주의 성찬입니다. 구약시대의 소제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주님을 하나님께 드리는 대속 역사 안에서 기뻐하고 기억하고 기념하고 서로 나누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의 소제입니다. 여기서 본문의 십육, 십칠, 십팔 절에 그 네 가지 특별한 것을 잘 보겠습니다. 먼저 아론과 그 자손이 소제에 남은 것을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먹어야 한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는 성결과 거룩을 의미합니다. 거룩이란 구별됐다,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세상과 구별됐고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세상에서는 누룩을 넣고 먹지만 그러나 하나님 전에 회막뜰에서 먹는 아론과 그 자손들, 제사장들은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먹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얘기하여 거룩을 지키라는 뜻입니다.
둘째, 회막의 뜰에서만 이루어집니다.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마찬가지 거룩한 장소에서 거룩한 행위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셋째로 제사장뿐만 아니라 아론의 자손 남자들도 먹습니다. 이는 회막에서 사역을 하는 사람으로서 회막에서 사용하는 사람은 성결된 자, 거룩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또 십팔 절에 보면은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마치 이 말을 그냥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거룩하지 않은 사람도 이 소제를 만지기만 하면 거룩하게 되어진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는 거룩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먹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다시 얘기하여 소제에 남은 것을 만지는 사람은 반드시 거룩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왜 이렇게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여기서 거룩에 대해서 왜 이렇게 강조를 하십니까? 하나님은 제단, 소제물을 위하여 거룩의 경계를 세우신 것입니다. 경외의 경계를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의 교통을 위하여 그에 상응하는 거룩을 지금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통하기 위하여 반드시 그에 합당한 거룩이 요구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제사장이 소제 중에 남는 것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제사장이 소제에 남는 것을 먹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한 제사장이 누룩이 없이 먹어야 한다는 것은 거룩을 의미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회막에서 먹어야 한다라고, 회막뜰에서 먹어야 한다는 것 자체도 거룩을 지켜야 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남자 제사장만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 거룩을 지켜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소제물의 거룩, 하나님과의 교통의 거룩을 지금 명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과의 교통을 위한 거룩을 강조하십니다. 거룩의 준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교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기쁨을 누리고, 누리고자 합니다. 사실 하나님과 함께 교통하는 그 기쁨이야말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쁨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에 들어갈 때 그 기쁨은 이 세상의 가벼운 기쁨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가벼운 행복이 아닙니다. 그 기쁨은 매우 무거운 기쁨입니다. 준엄한 기쁨이요, 거룩한 기쁨이요, 경외 그 자체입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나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다는 뜻이죠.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을 만나러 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제단과 제물의 그 경이로움과 거룩함의 경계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았을 때 꺼지지 않는 그 떨기나무 앞에 섰을 때 가장 먼저 모세가 했었던 행동은 무엇입니까? 신을 벗는 것입니다. 자신이 서 있는 곳이 거룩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분명한 것은 그 장소 자체가 거룩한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거룩한 곳입니다. 모세가 신을 벗은 것은 그 장소가 거룩한 것이고요, 거룩한 이유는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신을 벗는다는 것은 바로 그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어떤 자신의 감정에 도취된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환각 상태에 빠져있는 어떤 육적인 기쁨이 결코 아닙니다. 자기 감정에 취하여 그냥 흥얼거리며 몸을 뛰어놀며 하는 그러한 기쁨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그 기쁨은 두려움의 기쁨이요, 준엄한 기쁨이요, 경의의 기쁨이요, 무거운 기쁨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꺼지지 않는 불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자의 기쁨은 그래서 준엄한 기쁨이요, 그 준엄한 기쁨 자체가 소제물로 나타납니다. 십칠 절 세 번째입니다. 예배 중에 행하는 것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매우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이 떡, 이 빵은 반드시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누룩을 넣지 말라. 소제물에 누룩을 넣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물은 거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은 없습니다. 아주 작은 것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그 모든 행위는 하나님이 매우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중에 가난한 사람의 예물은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부자인 사람의 예물에 비하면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 눈으로 보아서는 어떠한 예물도 작고 미미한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 중 가난한 자가 가져온 소제물 또한 거룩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 가난한 자가 가져온 그 작은 소제물도 나는 소중하게 여기노라. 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 소제의 고운 기름 가루 한 움큼과 소제물 위에, 위에 유황을 다 취하여 기념물로 단 위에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라는 뜻, 단 위에 불을 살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 올라갔다는 사실 자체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하나님이 받아주셨다, 기쁘게 받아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을 눈으로 가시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제사장이 당시 소제물에 남은 것을 먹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들은 예배자들이 드리는 그 소제물, 그 헌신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기 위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약의 제사장들이 소제를 통하여 이 소제를 드리는 예배자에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을 보이는 이 행위, 회막들에서 남은 소제물을 먹는 이 행위, 이러한 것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계속 이어져야만 합니다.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그 소제는 아름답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소제임에는 분명하나 그러나 잠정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극히 한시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제사장들이 지금 어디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궁극적인 단 한 번의 대속제물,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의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대속 희생으로 구원을 갖게 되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됩니다. 구약에서처럼 누룩을 넣지 않은 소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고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됩니다. 구약의 예배자는 소제물을 드렸을 때 그 소제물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는지 안 받으셨는지 사실 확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제를 드리는 예배자, 그리고 그 예배를 지금 인도하는 제사장의 거룩함을, 그 진정성을 측량하기는 사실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신약의 예배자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에게 지극히 귀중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는 일로서 그것이 모두 해결됩니다. 결코 소제도 황소나 염소의 피도 결코 줄 수 없는 구원의 열매, 구원의 확신, 구원의 효과를 우리 신약 성도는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제물로 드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구원의 보증을 하기 위하여 주의 몸과 피를 드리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신약시대의 목사는 어떤 사람입니까? 신약시대의 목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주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목사가 하나님의 백성 위에 군림하는 사람이 결코 아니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머리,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요, 우리는 그의 지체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중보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각자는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목사나 장로에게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영적으로 힘이 있다고 하는 사람 앞에 나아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갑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나아갑니다. 우리 각자가 주님께 직접 나아가고 우리 각자가 직접 교통합니다. 목사란 성도들을 구원의 길로 직접 나아갈 수 있도록 사용되어지는 주의 수단에 불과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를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가 구주께 직접 나아가 자신을 보이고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우리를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아갈 길 오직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제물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우리 대신 성취하신 대속 역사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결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크리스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